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시편 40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과 도우심의 일을 경험하고 그것을 기억하는 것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커다란 영적 자산입니다. 그것은 삶의 어려움을 이기는데 더할 수 없이 큰 힘이 되죠. 오늘 다윗은 지난날 큰 어려움과 곤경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을 기억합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그 구원의 경험과 기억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준다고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그 기억과 오늘의 순종은 내일에 대한 신뢰로 이어집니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과거의 기억, 오늘의 순종, 내일의 신뢰, 구원의 삼중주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기억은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잊지 말라 하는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끝내 패망의 길을 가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를 성경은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이 행하신 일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지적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그분이 하신 일을 잊어버리는 영적 기억상실증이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치명적인 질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약간의 언어 유희를 하자면 기억해야, 리멤버 해야 리멤버, 하나님의 가족으로 다시 한번 존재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을 명심합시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크고 작은 구원의 손길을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면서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내 인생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과 도움으로 사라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늘 확인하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을 구원으로 볼 수 있는 눈, 그것이 바로 영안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날마다의 삶 가운데 변함없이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의 은혜를 느낄 때 힘들고 어려운 삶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겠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경험하면서 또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